에, 오늘은 이제 칠월 오일 에, 월요일입니다. 에, 오늘은 멀리 가지 않고 어, 집에서 가까운 에, 난지, 텃밭인 에, 난지로 출조를 했습니다. 사장님, 그나저나 좀 들어보세요. 아, 그게 뭐예요? 무슨 고기요?
아유, 요, 요거 보고 뭐 향, 향어라고 하던데요?
그걸 어떻게 잡았어요? 뭘로?
아이고, 요거요, 떡밥으로 잡았어요.
이야, 크다.
어우, 여기, 여기나 처음 봤네.
조금 한번, 아니, 좀, 조금 한번 더 들어보세요.
이렇게 큰 거. 육십이에요, 육십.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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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
와, 축하합니다. 아무튼 간에 향어.
자, 요렇게, 자, 자, 요렇게 갈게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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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우, 육십.
예, 해 떠서 잡수요, 해 떠서. 예, 해 떠서 잡수요.
어, 어, 어.
예? 이야, 큰 거 잡으셨네. 오늘 장어를, 장어를 이렇게 큰 걸 잡아요, 장어를.
자, 돼야지. 돼야지. 야, 오늘 뱀을 잡을 거예요.
예, 예, 예.
야, 어.
아이고, 축하합니다. 예, 예. 야채 그래도 네 마리, 네 마리를 어떻게 잡겠어, 여기서 해가지고.
못 잡지. 여기서 아니 한 달 돼도 입질 한 번도 못 받았다니까 내가.
씨알도, 씨알도,
아유.
씨알도 좋은 걸로 잡았으니, 야채가. 그래서 내가 어저께는 그래서 이제는 내 임무가 다 끝났으니까 이제 사장님 하고 싶은 자리에서 이제 하시라고. 난지에서 하고 싶으면 난지에서 하고. 그때 <laughs> 오늘 전화 와서 오늘 어디로 갈 거냐고. 아, 오늘은 가만히 내가 이리저리 봐도 그냥 오늘 난지에서 하루 신폭 잡고 그냥 난지에서 합시다. 그랬지. 근데 이제 또 올라갈 거예요.
저 양반 니를.
오늘 한강전체가 입질이 없는지 난지만 입질이 없는지. 야, 지금 골든타임 다 지나가는데 한 번에 입질이 없네. 이 난지가 장어만 나와주면 참 좋은 장소인데, 예? 주변 환경이 깨끗하고 자전거 바로 받쳐놓고 낚싯대 펼 수 있고 또 집 가깝고 얼마나 좋아. 근데 참 입질 받기가 어려워. 오로지 이제 오늘 하-,
그전에는 한번 잡는 거 봤죠?
네, 그때 내가 사장님 잡는 거 봤지요, 내가. 그날, 그날 내가 자전거 타고 와서 여기서 낚싯대 피, 필라고 딱 준비하고 있는데 그 늦, 늦게 온 놈이 여기다 핀대야, 자기가.
예. 온 거예요. 그때 뭐 기분 나쁘다고 그때 그랬잖아요.
그래가지고 예, 그 기분 나쁘지 안 그래요?
응.
내가 필라고 내가 이 말뚝 박으면 자기도 여기서 온대야.
응.
그런 경우가 어디가 있어요? 안 그래요?
먼저 말뚝 박는 사람이 먼저지.
그래서 내가 사장님한테, 아, 나 기분 나빠서 이 자리에서 못 온다고 양보하고 내가 요, 요리 갔잖아요.
예, 요로 갔죠.
그, 그 순간에 사장님이 잡아버렸어. 아, 그때 한 마리밖에 안 나왔어. <laughs> 예, 그때, 아, 장어 나올 줄 알았어.
예, 안 나왔어. 아유.
왜냐면, 아, 던지자마자 나오길래.
예.
야, 사람 경험 없더라고. 내가 먼저 와서 자리를 잡으면 자리가 또 저기가 없으면 몰라. 저 밑에가 텅텅 비어 있었어. 저 밑에가. 그러면 저리 가야지.
나이 좀 먹었어요?
나이가 이제 우리 나이 때나 되나? 저 밑에 자리가 없으면은 내가 이해를 해. 저 밑에 자리 텅텅 비었는데 여기서 온대야 자기도. 그런
아니 말 저 뭐야 받침대 먼저 박는 사람이 이- 그, 아니 양보하고 가야지 그걸 또.
그런 경우가 어디가 있어요? 그런 경우가. 아니 당연히 여기 그, 저 자리가 여기 사람이 여기 와서 이제 낚싯대 피고 있으면 당연히 그냥 저 자리 비어 있으니까 밑으로 내려가야지.
그럼 군말 않고 내려가야지.
여기서 핀대 자기도.
하려고 했더라도 박으면은 양보하는 거요 그냥.
그럼 아 우리가 여기 여기 이 낚시 아니 우리가 우리는 항상 낫을 갖고 다녀가지고 김 사장님이랑 나랑 이 낚시터는 우리가 다 닦아놓은 거예요.
우리 다 처박아 버리지. 씨발.
사실 여기 다 낫으로 다. 그러면 설령 내가 닦았다고 하더라도 오늘도 봐봐요.
우리 저
이 앞에 내가 풀 다 뱄죠. 여기 훤하잖아요. 그래도 내일 누가 이 자리에서 하면은 할 수 없는 거예요. 그거야. 안 그래요?
그럼
내가 아무리 터를 닦아놨어도 먼저 와서 낚싯대 핀 사람이 임자가 되는 거예요. 그런 마인드를 가지고 낚시를 해야지.
저기 여왜 저 저.